오늘 모자 쓰고 나갈까 하다가 그래도 뭔가 너무 또 폐인처럼 나가고 싶지는 않아가지고 드디어 이제 날씨가 풀려가지고 옷을 좀 덜 두껍게 입어도 되거든요. 너무 좋아. 아, 그리고 제가 이거 디올 이거 써봤잖아요. 근데 좀 뭔가 자연스러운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어, 이거는 괜찮네. 이거 발랐거든요? 방금은 연두색 발랐는데 어, 너무 연두색 티나는데? 괜찮아. 오랜만에 이거 발라야겠다. 좀 글로우한 블러셔. 요 근래에는 또 계속 파우더리한 거 발라가지고 오랜만에 색깔이 왜 이렇게 원래 이렇게 진했나? 요새 이렇게 완전 눈 밑에 겹쳐가지고 바르고 있거든요? 이렇게 바르니까 뭔가 좀 더 괜찮은 느낌이라 가지고. 예전에 이거 뭐 무슨 이갈이 메이크업이라 하지 않았나? 이갈이? 저는 편집을 남은 거를 오늘 무조건 다 끝내고 나가고 싶어가지고 편집한다고 조금 늦었거든요. 그래서 빨리 밥을 먹으러 가고 싶은데 오늘 아마 라멘 먹을 것 같아요. 남자친구가 라멘을 갑자기 말해가지고. 아, 그리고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산 거 거의 다 성공했거든요? 아니 근데 나 아이 팔레트 샀는데 그거 왜 안 오지? 아무튼 근데 이거 다빈드 서울인가? 거기 건데 그냥 약간 대충 메이크업 하는 날 있잖아요. 제가 출근할 때 주로 이걸 쓰고 있는데 요새 이게 진짜 뭐라 해야 되지? 뭐라 설명을 잘 못하겠는데 아무튼 너무 괜찮아요. 그냥 이렇게 막, 막 쓰기에 색깔이 예뻐. 예쁘고 뭔가 대충 막 발라도 잘 발린다 해야 되나? 그래서 뭔가 저처럼 대충 화장을 하는 사람에게 너무 찰떡이다. 이번에 립 산 것도 완전 성공했잖아요. 어디 거냐? 클리오. 이거 바닐라 애플. 완전 성공이지.
이 정도? 이 정도만 할까? 애교살 좀 바르고 싶은데 이렇게 부었니? 오늘 옷은 이거 입었어요. 편한 후드. 이거 진짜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들어. 진짜. 뭔가 오랜만에 정말 마음에 드는 옷이에요. 진짜 너무 잘 샀다. 그래서 다른 색상도 사고 싶어서 조금 고민.
옆에 오시오 잘 킵니다.
냥냥. 음, 차슈 규코츠 라멘이랑 차슈 탄탄면.
규코츠 탄탄.
규코츠 탄탄면. 먹어볼까? 음, 진하다.
찐라면.
먹어볼게.
아니, 자기 게 더 맛있네.
얘는 탄탄. 음, 자기한테 맵겠는데?
첫맛만 그래.
아.
우유와 소유 라면이야.
짜잔. 이거 먹으러 왔지요. 음, 귀여워. 어디 앉지?
자기 스타일인데?
뭐 내 스타일까진 아닌데? <laughs>
광고 중에 항상 자기 스타일이야.
그랬나? 딸기. 딸기. 짜잔, 나랑 라떼랑 수건 케이크입니다. 드디어 먹어본다. 한번 잘라볼까? 뭔가 난리 날 것 같으니까 여기 해가지고 잘라봐주세요.
이유. 대박. 맛있겠다. 알차네.
크레페인가 이거 뭐야?
어, 크레이프.
아, 그, 크레프라는 크레이프.
되게 연하다. 우유가 좀 많은 것 같아.
음, 국물 안 좋네.
아니야, 그건 아니고 좀 맹맹해.
음,
음,
음, 기대, 이게. 나는 진한 초코 맛이 났으면 했는데.
음, 좀 싱겁네. 아, 연하, 연해?
응, 완전 연해.
음. 아니, 나는 이거랑 이거랑 헷갈리신 줄 알고.
그렇게 말하니까 뭐,
왜냐하면 이게 진짜 맹맹하거든. 진짜 연한데.
맞지?
근데 약간 우리가 좋아하는 맛이다.
나는 이게 더 그렇지. 그래.
<laughs> 빨대 거꾸로 꽂았어.
나쁘진 않아. 좋지도 않아.
크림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다.
어, 그러니까 뭔가 해장할 필요가 없는 맛이야.
음,
음, 맞지? 제 점수는요? 이 점.
오 점 만점인가요?
십 점 만점인데요?
<laughs> 예? 오늘 먹기 계획이 좀 빠방해가지고 이거 먹고 또 떡볶이를 또 드시러 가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<laughs> 옆 동네에 또 그런 떡볶이 맛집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갈 거고, 저녁에는 원래 고기가 계획에 돼 있긴 한데 <laughs> 먹을 수 있을지는 의문.
먹을 것 같아.
응, 근데 그럴 것 같아.
크림 너무 부드러운 거 아니야, 이거? 양시에 먹을래?
그러면 좋지.
무슨 양시에 먹을래? 저기 노, 어, 사올까 했는데.
그래서 아까 저희 가서 기웃거렸어? 이거 하나는 서비스로 주셨어요. 근데 있잖아.
응.
왜, 왜 서비스를 주신지 알 것 같아.
연한 것 같은데? 응.
어. 이건 안 파는 게 맞지 않나. <laughs> 다시 해봐.
아니, 상식적으로. 응? 응.
해봐.
너무 부숴버렸네.
아, 아니 두 번째 하니까 부서지네.
어.
아까 진짜 꼼짝도 안 했는데.
그래.
이제는 또 떡볶이를 먹으러 갑니다. <laughs> 대단하다.
맛있겠다.
응. 여기가 항상 지나갈 때마다 사람이 많았거든요. 안 그래도 아까 보니까 또 많았어. 근데 아까 한 자리 남아있었거든?
음.
음.
냠냠.
맛있어? 됐어, 됐어. 설탕 한 스푼 들어갔으면 더 맛있겠다.
응. 근데 새로 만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.
음. 약간 한국 맛이야.
네 개 먹어봐. 오, 오, 네 개나 먹었는데? 대박. 아, 배부지.
음.
음. 떡볶이 먹고 아까 집 가가지고 집안일을 좀 하다가 좀 다시 나왔거든요. 이제 또 <laughs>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. 저녁은 고기를 먹을 거예요. 고기 맛집을 하나 알아놔가지고 거기를 갈 겁니다. 진짜 오늘 하루 종일 먹는 거밖에 안 한다. 대박. 많이 먹기 위한 편한 복장.
아, 참기름.
흘렸다, 흘렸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짠. 음, 물이 너무 맛있다.
음.
음,
레드?
약간 밥을
어, 맛있다. 두 개나 쓸게요. 감사합니다. 오,
음, 음,
맞지? 음. 맞아, 꼼꼼하네. 음.
죽인다. 그럼 이거를 따로 움직인다고?
응. 응.